살인사건.
그런데도 아직 감도 못 잡는 니네 아빠가 한심스럽다.
이 하나 씨, 당신이 범인. 하지영 씨는 일부러 물에 빠진 척 한 겁니다.
빠진 척 연극을 해서 시험해보자는 계획을 둘이서 실행에 옮겼던 거야.
네? 둘이라니요?
그래, 두 사람이었어.
방 안에 숨겨두었던 바다뱀을 허리 가방에 넣고 우리와 함께 있던 시계자를 구하러 갔을 때 가방에서 바다뱀을 꺼내 열심히 연극하고 있는 하지영 씨의 손등을 물비쩍 나오게 만들어 놨던 거야. 그렇게 해놓으면 머리를 잡고 가방에서 얼른 꺼낼 수 있을 테니까 말이야.
그럼 그때 제가 봤던 날개 같은 것이 테이프였어요?
끼지만 이 하나 씨가 이 나무 씨를 마음속으로 좋아한 건 아닌지 의심이 가는구나.
충격이었어요. 갑작스러운 약혼에 그리고 결혼. 날 비참하게 만들려고 일부러 서두르는 것처럼 느껴져서.